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해 큰 어려움을 겪었던 철원 지역의 이동 제한 조치가 풀렸습니다.
양계 농가들은 다시 병아리를 입식하는 등 모처럼 활기가 넘치고 있습니다. 전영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26년 넘게 육계를 키우며 살아온 안한욱 씨. 지난해 11월 농장에서 10km 이내인 포천 자일리에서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하자 예상하지 못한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겨울 동안 병아리 입식이 금지되면서 생계가 막막했습니다. 더구나 외부와의 접촉이 차단되면서 설 명절에도 인사도 못 가고 겨우 내내 꼼짝을 하지 못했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 석 달여 만에 진정 국면을 보이면서 가금류 이동 제한 조치가 해제되자 다시 손길이 바빠졌습니다. 육계용 병아리 12만 마리를 주문하고 사육장을 소독하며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당장은 지금 고생 많이 했고요. 지금 한 60일 동안 못했는데 이제 풀리니까 너무 좋고요. 일하니까 좋고 아주 열심히 방역해서 다음에 안 걸리게끔 노력하겠습니다.
철원 지역 다른 육계와 산란계 농가들도 계란을 내다 팔고 농장 내 쌓아놓았던 분뇨 처리를 하는 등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철원군 방역당국도 더욱 바빠졌습니다. 닭사육 농가에 대한 방역관리 실태 점검이 더욱 강화됐기 때문입니다.
농장의 환경 검사를 해서 이상이 없을 때 입식을 허용하고 계란이나 닭이 출하할 때는 이동 승인서를 발급을 해서 출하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농장 일제 소독을 비롯해 출입 차량과 외부인 통제 등 농가 차단 방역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가금류 이동 제한이 풀리면서 육계 농가에 모처럼 활기가 넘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전영재입니다.